Yeah, be no young nigga with the most money. Take her home, skeet skeeter like I'm Doug Funnie. Patty mayonnaise packs in my left hand, green light.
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레인더하고, 자, 님이 설명해주세요.
자, 오늘은 제가 저희가 갑옷 고사 풀세트를 입고 검 날카로운 <coughs> 오 검을 하고 능력과 황금사과 세 개 무기를 하...
네, 저는 고무고무 열매고요.
저는 호르몬, 호르몬입니다.
네, 아까 제가 시험 맛보기도 해봤는데 진짜 꿀잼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거 좀 파동판이라서 근데 엄청 끝장이 안 돼. 이거 갑옷 대구도 잘 깎아야 돼.
네, 지금 바로 시작하죠. 삼, 이, 일, 간다.
어디야?
기어 세컨 간다.
야!
덤벼라.
여기 있구만.
안녕, 선물 줄게. 총 피스톨. 아니, 공격이 안 맞다. 개틀링이다.
야! 자, 하이야! 아, 하이야! 이거 갑옷 대구도가 진짜 중요해요, 이거.
간다. 캣 피스톨. 안녕. 개틀링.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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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빨리 뒤에 빠져.
안녕.
빨리 뒤에 빠져.
안녕. 아니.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선물 줄게. 피스톨. 자, 그리고 이거
여기 가운데 잠깐
피, 피스톨.
아, 우리 둘 다 많이 깎았는데 저희 둘 다 많이 깎았.
자,
아, 재밌네.
간다. 내가 울지 아니, 울지 아니, 울지 아니, 울지 아니, 우쭈, 우쭈. <laughs>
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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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안녕. 안녕. 피스톨이다, 임마. 기어사드나 먹어라.
어, 아, 커피를!
안녕. 개틀리. 안녕. 피스톨.
아, 아파.
아파, 아파. 안녕. 안녕, 안녕.
가고 내고버리고.
안녕.
배리어!
간다, 짜.
아, 귀엽거든.
<laughs> 간다. 이제 한 방을 먹이러 가지. 간다. 마지막.
응, 안녕, 응, 안녕.
캐틀. 안녕.
오, 아파. 갑옷 내고도.
어, 뒤로 빠져. 어, 안녕. 귀여운 순간에 난 개틀링이 들고 피스톨 쓰지. 그리고 난 피해서 따라가 쓰면서.
다음에 이거 경기장 만들어서. 일 점!
자! 간다. 점프샷. 이거 나 쳐먹어라.
이게 죽어라!
솔저 세븐티식스. 한 명은 처리하겠다. 간다. 피스톨 쳐먹어라.
안녕, 친구들.
<laughs> 석양이 진다. 맥크리, 맥크리가 리무브 쓴다면 루피는 이거 쓴다 임마.
야! 어, 제게, 어디야? 내구도!
간다. Gatling. 서든 유저가 날 뛰고 있다.
어, 배려, 어, 진짜. 배려가, 배려가 뚫리다니.
서든 유저가 날 뛰고 있다. 서든 유저,
오, 내구도.
서든 유저가 날 뛰고 있다.
내, 이거 내구도 일도 중요했어.
오버워치, 오버워치 유저가 날 뛰고 있다. 내가 바로 처리하겠다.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여섯 명!
김오찌!
아! 어, 진짜.
안녕. Gatling gun이나 쳐먹어라. 간다.
어, 좋아.
쩌!
방패.
응, 난, 난 그거 쓸 거 안다, 임마. 자, 간다. 간다.
자! 내 그럴 줄 알고.
그럴 줄 알고 난 Gatling gun을 쓰겠지. 그리고 피스톨.
난 피가.
자.
한 대마다 맞춰야 돼. 이거 내구도 일 자체가 중요한 싸움이기.
안 돼!
아! 진짜! 그렇지! 그렇지! 끝난 건가?
<laughs> 안 돼!
아, 이거
안 돼! 안 돼!
이거 거의 자살인데 이거. 갑옷 내구도 얼마 없어. 어, 갑옷이 없어. 잠깐만, 형! 갑옷이 없어.
흑도 써야겠다. 이런, 이런 젠장! 흑도가 없어! 안 돼! 안 돼! 아버님, 안 돼! 안 돼! 흑도가 없어!
자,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완전 완전 엄청 엄청 재밌었습니다.
안 돼! 안 돼!
자, 여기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흑도가 없어인. 안 돼! 그럼 바이.
바이.